네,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에이치엘비가 조금 뭐 지지부진하고 있는데, 이 에이치엘비가 엘레바 좀 삼각합병에 대해서 우리가 좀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짚고 넘어가야지만 좀 앞으로 차후에 어떤 좀 발전 가능성이 있고 이거를 알 수 있으니까 우리가 좀 디테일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시장 자체 지금 뭐 삼성전자만 날뛰고 미쳐서 날뛰고 있는데, 자, 그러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좀 미리미리 잡아둬야 되는 좀 단기로 좀 단타로 붙어볼 만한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은 뭐 에이치엘비 뭐 여기서 그냥 깔짝깔짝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뭐 딱히 뭐 문제가 되는 부분이 없으니까 좀 일단은 제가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좀 분석을 해드릴게요. 자, 제가 십일월 십팔일 날 롯데 지주를 여러분들한테 천천히 좀 직장인 분들이 하시기 편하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, 자, 이것도 지금 결국에는 또 올라가요. 남들 다 빠지고 막 고생하고 막 위에서 물려가지고 니 죽네 나 죽네 하고 있는 동안 우리는 삼만 삼천오백 원에 매수를 해서 좀 느리지만 결국에는 안정적인 종목, 직장인 뭐 주린이 편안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자, 이것도 결국에는 또 수익이에요. 여러분들 이것도 지금 뭐 십일월 십팔일 날 추천해드린 거 삼만 삼천오백 원 라인에서 매수해보시라고 했는데 이것도 결국에는 또 수익이에요. 자, 그리고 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말씀을 드린 게 십일월 십구일 날 태경산업 단타로, 단타로 단기 오천오백십 원에 매수해보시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, 자, 제 얘기를 듣고 마-, 매수를 하셨으면은 뭐 이 정도 라인은 오늘 오천팔백오십 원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 또 수익이 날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단기면 단기, 지금 끌고 가는 거면 끌고 가는 거, 자, 이 정도만 드려도 와 대박이다 라고 하는데 제가 또 드리죠, 여러분들한테. 자, 여러분들의 믿음을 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좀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좀 저를 앞으로 좀 믿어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한온시스템 만 오천백 원에 여러분들 이거 좀 단기 자동차들 현대차, 만도, 에스엔티 모티브 뭐 다른 거 다 일단 현대차 만도는 갖고 있으니까 단기로 뽑아 먹을 거, 먹을 수 있는 거 한온시스템 만 오천백 원에 매수하시라고 했는데 오늘 뭐 만 오천칠백 원 뭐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것도 또, 또 수익 중.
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실질상 뭐 지금 뭐 주말 빼고 이십 날 추천을 해드렸으니까 오늘이 이십사 일이에요, 여러분들. 자, 이런 식으로 지금 또 수익을 드리고 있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, 여러분들. 또 드립니다, 제가. 자, 십일월 이십일일 날 코오롱 인더를 여러분들한테 사만 구백 원 매수해보시라고, 좀 직장인분들 이거는 단기 아니니까 좀 매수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오늘 또 이렇게 보면 사만 이천칠백오십 원 이거 이렇게 가면서 이것도 수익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추천 날, 추천 하루에 한 종목씩 드리고 있는데 계속해서 다 수익이에요. 이게 과연 우연의 일치일까? 좀 여러분들도 좀 아셔야 돼요. 이게 과연 우연일까? 왜 나는 수익이 안 나는데 저쪽 방에서는 왜 자꾸 저 사람은 왜 자꾸 뭔데 수익이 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결국에는 여러분들 좀 이제는 좀 어느 정도는 저를 믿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, 여러분들 주식 이거 뭐 어렵지 않아요. 여러분들 패턴 잘 읽어서 뭐 매수 가격에 정해서 이렇게 봐서 추천을 해드리면은 또 수익, 여기 또 여기서 또 수익, 저기서 또 수익, 계속해서 수익이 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제가 이거 만 삼백 원에 여러분들 매수하시라고 이거 단타로 찍어 드렸습니다. 여러분들 분명히. 자, 이십삼 일 어제 충분히 여러분들 뭐 만 구백오십 원까지 내려가면서 충분히 뭐 평단 관리도 하면서 뭐 이거저거 다 할 수 있는데, 오늘 만 천팔백오십 원 바로 이것도 결국에는 또 수익. 여러분들 뭐 단타 드려, 단기 드려, 수익 끌고 가는 거 드려, 중장기 드려 다 드리고 있는데 뭐 지금 뭐가 아쉬운 거예요, 여러분들 도대체. 뭐 얼마나 여기서 더 계속해서 뭐 수익을 더 챙겨드려야 되는지. 지금 뭐 이 위로 올라가 보면은 뭐 롯데지주 위에서 좀 아이에스 동서도 이것도 오늘 수익권으로 나왔지, 케이엠더블유, 코오롱글로벌, 대양전기공업 계속해서 드리고 있는데 뭐 얼마나 더, 더 드려야지 여러분들의 좀 만족도가 채워질까? 이 부분이 참 제가 좀 힘듭니다, 여러분. 자, 그래서 지금 이렇게 특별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좀 혼자서 수익 안 나시는 분들은 진짜 말씀을 드리는데 뭘 해도 안 나요. 뭐 이거를 뭐 지지고 볶고 뭘 해도 안 나기 때문에 좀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좀 저랑 같이 매수를 하시면서 차근차근 좀 수익적인 부분, 수익 낼 수 있는 거를 좀 느끼셨으면 좋겠어요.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 거지 뭐 고기도 못 먹어본 사람이 먹어봤자 뼈나 뜯고 있지 뭐 살코기나 먹겠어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이 개월 하면은 일 개월 이렇게 추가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저랑 같이 하실 분들은, 가입하실 분들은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뭐 물론 하루 베스트가 이건데 저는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강요를 드리진 않아요. 왜냐하면은 이 개월이든 뭐 일 개월이든 있으시다 보면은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. 느끼는 부분이 있고, 자, 저랑 하셨다가 뭐 나도 이제 혼자 할 수 있겠다 하면은 뭐 나가셔도 되는데, 보통은 한 번 계시면은 잘 안 나가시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벤트 진행할 때 이벤트 끝나고 뭐 이벤트 다 이벤트 가격에 해드리, 해주시면 안 되냐 이런, 이런 말씀 하지 마시고 차라리 하루라도 좀 빨리 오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좀 재밌고 좀 즐겁게 해야죠. 지금 한온 시스템 또 올라가요, 여러분들. 와, 와, 지금 한온 시스템 만 오천, 내가 이런 종목을 유튜브 영상에서 추천을 하고, 씨. 와, 진짜 여러분들 진짜 이제는 믿어야 돼요. 종근당 바이오 상한가까지 먹여드렸는데 이거까지 먹여드리면은 와, 진짜, 와, 진짜 잘한다. 진짜 내가 잘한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좀 봐야 되는 종목이 이 에이치엘비. 자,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, 아이고, 에이치엘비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것도 또 드렸어요. 구만 칠백 원 여기서 매수하시라고, 구만 오백 원 뭐 매수하세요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, 첫 매수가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자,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리바랑 좀 삼각합병 구조 자체가 굉장히 우리가 좀 뜯어볼 필요가 있고 굉장히 복잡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 엘리바가 있고 미국에서 미국에 에이치엘비가 있어요. 에이치엘비, 에이치엘비, 미국, 미국에 에이치엘비가 있고, 여기서 이제 또 한국에 에이치엘비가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있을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아시죠? 모르면은 저랑 같이 하셔야 돼요. 혼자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모르면은 여러분들 수익 뭘 해도 절대 안 나니까. 자, 이런 식으로 지금 관계가 굉장히 엮여 있는데, 이 엘리바 같은 경우에는 이 에이치엘비, 미국에 있는 에이치엘비를 좀 흡수 합병을 했어요. 흡수 합병을 했고, 이 합병 대가가 이 에이치엘비 주식에 좀 이십육만 주, 이백육십만 주, 그리고 현금으로 플러스 여기다 현금 이백억 원, 그 다음에 earnout 옵션이 약 사백억 원, 이런 식으로 좀 이 정도 규모, 굉장히 큰 규모의 좀 흡수 합병을 했다. 엘리바가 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미국의 에이치엘비랑 이 한국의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이 자회사 관계예요. 그래서 에이치엘비 유상증자 약 이백육십만 주를 좀 합병 대가로 좀 교부 목적으로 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거는 같은 제 자회사고 이거는 계열사, 에이치엘비랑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좀 계열사 회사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이 리보세라닙 국내 판권을 확보를 했어요. 이 동국제약으로부터 확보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일단 미국의 에이치엘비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에게 에이치엘비 주식 오십팔만 주랑 이제 현금 약 사백만 불, 그리고 earnout 옵션 약 팔백만 불을 줘요. 그리고 에이치엘비 이 생명과학이 엘리바 주식에 약 삼십이만 주를 주는 이 삼각합병 구조가 굉장히 이루어지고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뭐 진양곤 회장이랑 뭐 특별 관계자가 좀 십사 점 일사 퍼센트 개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이제 리보세라닙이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이 됐냐면은 이천칠 년도에 이 엘에스케이비가 좀 어드벤처 벤처 좀 연구소로부터 리보세라닙 이 개발권을 인수해서부터가 좀 시작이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천십사 년도에 중국에서 시판 허가를 좀 받고 이 중국에 있는 이 국가의료보험 목적 목록에 좀 편입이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중국 시판 허가 이렇게 되고, 이천십육 년도에 이 미국 에프디에이, 에프디에이로부터 좀 글로벌 임상 삼 상 시험을 허가를 받고 이천십칠 년도에 삼월에 첫 환자를 등록한다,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이 삼월에 첫 환자 등록을 하고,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시월 삼십 날 이 총 모집 환자 사백오십구 명을 좀 환자 등록을 완료하고 십이 개국에서 총 구십육 개 병원에서 이제 일, 이 차 치료에 실패한 진행성 또는 전이성 위암 환자를 좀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이천십팔 년 이 팔월 십사일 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이제 부광약품으로부터 리보세라닙 관련된 좀 계약상 지위랑 권리, 의무 일체를 좀 양수하는 계약을 체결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역사와 전통이 나름 있어요. 뭐 이 회사가 뭐 잡, 잡주 이렇다라기보다도 역사와 이런 전통을 갖고 있는 회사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게 이천십구 년도에 유월 이십칠일 날 리보세라닙에 대한 통계적 유의성 분석 결과가 일 차 유효성 평가 지표인 전체 생존기간과 좀 최종 목표치에 도달을 못했다고 봐요. 결국은 실패예요. 그냥 실패다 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또 구월 이일 날 유럽 암학회를 참가를 위해서 제출된 리보세라닙 글로벌 임상 삼 상 관련 좀 초록이 피피를 좀 프레젠테이션으로 선정을 하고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구일 날 좀 임상에 좀 성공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추후 좀 P, 피에프에스를 기준으로 임상 삼 상에 대한 이 치료제랑 오에스랑 피에스, 피에프에스를 좀 기준으로 한 위암 사 차, 사 차예요. 치료제를 신약 허가를 좀 신청을 추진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것도 계속해서 좀 진행이 되는 부분인데 시간적인 부분이 굉장히 좀 오래 걸릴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에이치엘비를 말씀을 드릴 때, 와, 이거 정배열로 만들 때 자꾸 뭔가 좀 일을 한다, 아, 이거 자꾸, 아, 심상치 않은데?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계속해서 있는데, 항상 이 정배열로 만들 때, 에이치엘비는 정배열로 만들 때 여러분들이 소량이라도 좀 담아 보시면서 이 주가에 대한 흐름 자체를 좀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, 결국에는 우리가 이쪽 라인 이제 구만 칠백 원 이쪽 여기서 좀 매수를 들어갔다라고 보시면은 앞으로도 좀 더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지금 뭐 솔직히 뭐 구만 칠백 원에 사서 구만 오천 원이니까 뭐 수익폭 자체가 큰 건 아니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두고 좀 주가 자체를 좀 확인을 해야 되는 이 종목 중에 하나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리보세라닙이 코로나 때문에 여-, 지연이 되고 있는 거지, 이게 뭐 깨지거나 엎어지거나 이런 것도 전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좀 더 관심을 갖고 두고 지켜보면은, 아, 이 결과가 지금 이렇게까지 되고 있구나를 확인을 하셔야지 다음에 바이오 종목을 잡을 때 여러분들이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 있어요. 자꾸 바이오 종목에 대해서 뭐 물렸다 미치겠다 막 돌겠다 이런 소리만 나오는데, 바이오 종목 여러분들 진짜 열심히 공부하셔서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, 에이치엘비 이거 진짜 여러분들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좀 단기적으로 잡아볼 만한 종목에 대해서는, 자, 제가 여러분들한테 필룩스를 좀 이 사만 삼천 원, 아, 사천삼백 원, 사천삼백 원 이하로 좀 매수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이거는 여러분들 좀 단타로 접근을 하셔야 되는 게 재무가 영업이익이나 이런 게 있어서 썩 좋지가 않아요. 그래서 우리는 항상 재무가 안 좋은 거는 좀 단타적으로만 좀 접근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이렇게 보시면은 결국에는 지금 여기서, 여기서부터 이제 이 라인에서 여기 이 라인 좀 공간이 생겼는데, 결국에는 이 라인을 메꾸러 내려올 수밖에 없고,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갭하락이 나왔으면은 이 공간을 메우려고 이렇게까지 길이가 왔는데, 이 공간을 메우기 위해서 생각보다 좀 빨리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뭐 이슈 이런 것보다도 좀 기술적 반등으로 우리가 좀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필룩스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에 뭐 코로나 관련해서 좀 어느 정도는 좀 좀 이렇게 보면은 좀 크게 뭐 재미를 보거나 그러진 않으셨을 거예요. 지금 주가 자체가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올라갔다가 이때 이후로 올라갔다가 지금 계속해서 쭉쭉 내려가고 있는 하향 곡선의 모양을 타고 있는데, 자, 우리는 여기서부터 조금 흐름을 좀 끊어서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번 튕겼고 두 번 튕겼고 여기서는 좀 이렇게 세 번 튕겼기 때문에 좀 내려왔을 때 여기서는 우리가 단타적인 구간으로 좀 진입을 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좀 코로나 치료제 이런 거에 너무 집착한다라기보다도 우리가 최대한 좀 안정적으로 그냥 단타로만 여러 개 좀 뽑, 뽑고 나와도 여러분들 충분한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올 수 있으니까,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코로나 치료제 뭐 코로나 관련해서 너무 막 광적으로 집착하다라기보다도 좀 더 안 보이는 공간에 있어서 우리가 좀 투자를 안정적으로 단타로 할 거는 단타로 하고 끌고 갈 수 있는 건 끌고 가는 게 좋잖아요. 그러니까 좀 안정적으로 한다, 이 생각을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상 영상 마치겠고, 여러분들 주식은 투기가 아니라 투자다, 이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